복합형 이완훈련. 준비. 방해받지 않고 편안하고 안전하게 앉거나 누울 수 있다면 거의 모든 곳에서 이완할 수 있습니다. 운전 중이거나 집중이 필요한 활동에 참여하는 동안에는 이러한 이완 훈련을 시도하지 마십시오. 훈련 시작. 이완 훈련을 연습하려고 합니다. 이 훈련에는 이완 호흡, 근육 이완 및 안내 이미지 요소가 포함됩니다. 호흡기에 문제가 있거나 호흡 운동의 적합성에 대해 염려되는 의학적 상태가 있는 경우 원하면 해당 부분을 건너뛰어도 됩니다. 마찬가지로 근육 이완 구성 요소 중에 신체적 부상이 있는 경우 활동이 그 지점에 도달할 때 신체의 해당 부분을 건너뛰는 것이 좋습니다. 편한 의자에 잘 지지된 상태에서 이 훈련을 할 수도 있지만 등을 편평하게 누워 있으면 더 쉽게 이완을 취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완 회귀를 위해 잘 받쳐주거나 단단한 침대, 소파 또는 바닥에 편안하게 누워 있는지 확인하십시오. 베개나 쿠션으로 머리와 목을 받쳐주세요. 이완을 취하는 동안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므로 가벼운 이불이나 담요로 몸을 가립니다. 꽉 끼는 옷을 풀고 신발을 벗고 최소 30분 동안 방해받지 않도록 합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안정을 취하고 편안해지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편안하게 앉거나 누워서 머리, 목, 팔, 다리가 모두 고르게 배치되도록 하십시오. 발 뒤꿈치는 서로 몇 인치 떨어져 있어야 합니다. 발을 옆으로 벌리십시오. 목과 척추는 머리가 한쪽으로 기울지 않고 일직선이 되어야 합니다. 턱을 조금 벌려 얼굴을 편안하게 하세요. 눈을 천천히 가볍게 감고 호흡에 주의를 집중하십시오. 어떤 식으로든 바꾸려고 하지 마십시오. 잠시 동안 관찰하십시오.
얼마나 빨리 또는 느리게 호흡하는지 확인하십시오. 호흡이 고른지 그렇지 않은지 여부, 당신의 숨을 내쉬는 것과 들이쉬는 것이 같은 길이인지 여부, 가슴으로 숨을 쉬는지 아니면 복부로 숨을 쉬는지 인식하십시오. 우리는 의도적으로 호흡을 늦추고 깊게 할 것입니다. 우선 코를 통해 숨을 들이쉬고 내쉽니다. 한 손은 가슴에, 다른 손은 흉부 바로 아래의 복부에 얹습니다. 숨을 들이마시면 복부가 상승하고 숨을 내쉴 때 복부가 평평해지도록 합니다. 가슴에 있는 손이 가만히 있는 방식으로 호흡을 하여 복부에 있는 손만 부드럽게 위아래로 움직입니다. 이제 호흡 리듬을 늦추기 시작하십시오. 숨을 쉴 때 조용히 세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4초 동안 숨을 들이쉬고 4초 동안 숨을 내쉬겠습니다. 이제 숫자를 세면서 시작하겠습니다. 들이쉬고 2, 3, 4 내쉬고 2, 3, 4 들이쉬고 2, 3, 4 내쉬고 2, 3, 4 들이쉬고 2, 3, 4 내쉬고 2, 3, 4 들이쉬고 2, 3, 4 내쉬고 2, 3, 4. 그 속도로 잠시 동안 호흡을 계속하십시오. 당신의 숨을 들이쉬는 것에 특히 주의하십시오. 느리고 안정적이며 어떤 식으로든 서두르지 않는지 확인하십시오.
차분하게 숨을 내쉬면서 뇌에 모든 것이 잘 되고 걱정할 것이 없다는 신호를 보냅니다. 그것은 우리의 이완 반응을 유발하여 긴장을 풀어줍니다. 들이쉬고 2, 3, 4 내쉬고 2, 3, 4 들이쉬고 2, 3, 4 내쉬고 2, 3, 4 들이쉬고 2, 3, 4 내쉬고 2, 3, 4 들이쉬고 2, 3, 4 내쉬고 2, 3, 4. 이 일정한 리듬으로 잠시 동안 부드럽게 숨을 들이쉬고 내쉴 수 있습니다. 필요한 경우 호흡 타이밍을 조정하여 자신에게 편안한 리듬을 찾을 수 있습니다. 평범하게, 침착하고 부드럽게 호흡하십시오. 어떤 식으로든 통제하지 않고 긴장을 풀면 호흡이 자동적으로 느리고 평안한 리듬으로 안정된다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긴장을 푸는 것을 배우는 중요한 단계는 근육에 있는 불필요한 긴장을 풀어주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근육 긴장을 풀어주는 것은 모든 것이 잘 되고 걱정할 것이 없다는 것을 뇌에 신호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당황하거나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몸의 긴장을 풀기 위해서는 먼저 긴장이 무엇인지, 긴장을 풀 때 어떤 느낌인지 알아야 합니다. 이를 수행하는 간단한 방법은 주요 근육들을 개별적으로 천천히 긴장하고 이완시키는 것입니다. 자, 오른쪽 팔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오른쪽 주먹을 움켜쥐고 팔 근육을 조입니다. 그런 다음 긴장을 풀고 팔과 손을 이완시키십시오. 얼마나 늘어지고 무겁게 느껴지는지 주목하고 왼쪽 팔로 반복하십시오.
주먹을 쥐고 근육을 조입니다. 손을 떼고 팔의 늘어짐과 무거움을 확인하십시오. 다리로 반복합니다. 오른쪽 다리를 긴장시킵니다. 무릎을 약간 들어 올리십시오. 긴장감을 확인하십시오. 긴장을 풀고 낮춥니다. 왼쪽 다리로 반복하십시오. 긴장하고 무릎을 올립니다. 발, 다리, 허벅지에서 흘러나오는 긴장감을 느껴보세요. 긴장을 풀면서 다리가 축 늘어지고 무거워지도록 합니다. 발이 양쪽으로 느슨하게 떨어지게 하십시오. 다음으로 배와 가슴 근육을 부드럽게 긴장시킵니다. 긴장을 풀고 복부와 가슴 근육이 부드러워지도록 하십시오. 평안하고 부드럽게 호흡하십시오. 이제 어깨를 약간 뒤로 당겨 등 근육을 긴장시킵니다. 그리고 천천히 놓습니다. 등뼈와 어깨뼈에서 팽팽한 긴장감이 흘러나오는 것을 확인하십시오. 머리를 지탱하는 곳에 머리를 밀어넣어 목과 목 근육을 부드럽게 긴장시킵니다. 그리고 긴장을 풀어주세요. 얼굴 근육을 팽팽하게 하여 차례를 끝내고 손을 뗍니다. 이마가 부드러워지도록 합니다. 턱을 살짝 벌리고 입술과 이를 떨어뜨려 놓으십시오. 이제 우리는 근육 긴장과 이완의 차이를 관찰하면서 이 순서를 다시 반복할 것입니다. 그러니 팔을 쭉 뻗고 먼저 긴장을 천천히 하세요. 손과 팔의 긴장을 느끼십시오. 긴장을 잠시 유지합니다. 그런 다음 손과 팔을 크게 떨어뜨리십시오. 손가락을 펴서 느슨하게 열어둡니다. 손과 팔의 편안함과 이완감에 주목하십시오.
이제 다리도 똑같이 할 것입니다. 발, 종아리, 허벅지 근육을 부드럽게 긴장시킵니다. 잠시 긴장감을 확인하고 놓으십시오. 발과 다리를 무겁게 가라앉힙니다. 발을 옆으로 느슨하게 벌리십시오. 다음으로 위와 가슴에 주의를 돌립니다. 깊게 숨을 들이쉬고 긴장감을 느껴보세요. 깊게 숨을 내쉬고 복부와 가슴의 근육이 느슨해지고 부드러워지는 것을 느껴보십시오. 이제 어깨를 약간 뒤로 당깁니다. 어깨 근육과 등의 긴장을 확인하십시오. 당김을 풀고 어깨와 등에 퍼지는 이완을 느껴봅니다. 머리와 목을 지지하는 표면으로 누르십시오. 목과 목 주위의 긴장을 인식합니다. 압력을 풀고 목 근육이 부드럽고 유연해지면서 안락하고 편안한 느낌을 인식합니다. 이제 얼굴을 긴장하십시오. 눈, 턱, 입술, 이마의 긴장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손을 떼고 턱이 약간 벌어지도록 합니다. 이마가 부드러워짐에 따라 이완된 느낌을 확인하십시오. 입술과 턱이 느슨해지고 자유로워집니다. 순서를 다시 반복합니다. 이번에는 근육들을 통해 몸으로 나아갈 때 약간의 긴장만 사용하십시오. 근육을 긴장시키는 과정보다는 이완감에 더 집중하십시오. 자, 아주 부드럽게 발과 다리를 긴장시키고 놓으십시오. 그러면 당신의 복부 근육이 이완됩니다. 손과 팔을 긴장시키고 놓으십시오.
등을 어깨에서 척추 밑까지 부드럽게 긴장시킵니다. 그리고 긴장을 풀어줍니다. 이제 목을 긴장시키고 긴장을 풀어주세요. 얼굴을 긴장시키고 긴장을 풀고 턱을 살짝 벌리십시오. 마지막으로 우리는 각 근육들을 인식하고 의도적으로 모든 긴장을 풀어줌으로써 긴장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발을 인식하십시오. 양쪽으로 떨어지게 하고 긴장이 흘러나오게 하십시오. 이제 다리에 집중하십시오. 긴장을 풀도록 합니다. 다리와 발이 처지게 하고 무겁게 느껴집니다. 느슨하고 호흡과 함께 자유롭게 움직이는 복부를 인식하십시오. 다음으로 손과 팔에 집중하십시오. 손을 편하게 옆으로 눕힙니다. 손과 팔이 아래로 가라앉는 것을 느껴보십시오. 이제 등과 머리의 무게가 아래로 가라앉는 것을 느껴봅니다. 당신의 눈은 고요하고 무겁습니다. 입술이 약간 떨어져 있습니다. 당신의 이마가 유연합니다. 이제 몸 전체가 무겁고 늘어집니다. 평온함이 발에서 머리까지 물결처럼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당신은 매우 조용하고 편안한 느낌을 받습니다. 몸 전체에 퍼지는 무거움과 평온함을 인식하면서 천천히 부드럽게 호흡하고 있습니다. 모든 긴장이 사라져 웰빙과 만족감으로 대체됐습니다. 쾌적하고 편안한 느낌이 몸과 마음에 퍼지고 잠시 동안 이러한 내면의 평화, 평온, 안정감을 누릴 수 있습니다.
마음의 눈에 평화로운 장면을 상상하십시오. 장소가 자신의 시간에 떠오를 수 있도록 하십시오. 장소를 바로 생각하거나 여러 장소에서 한 장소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당신만의 특별하고 평화로운 장소를 생각해 보세요. 아름다운 방이나 정원, 해변이나 오아시스가 될 수 있습니다. 상상 속에서 평화와 평온의 안식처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당신이 정말로 후퇴하고 싶은 곳으로요. 여기에 입구를 상상해 보십시오. 당신은 들어가서 편한 곳을 찾습니다. 당신은 매우 평화롭다고 느낍니다. 해야 할 일이나 요구가 없습니다. 이곳은 당신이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마음의 눈으로 이 장소의 모든 광경을 관찰하십시오. 장소의 모든 색상, 질감, 특징을 관찰하십시오. 세부 사항이 많을수록 더 잘 상상할 수 있습니다. 장소의 소리를 듣고 당신을 씻어내도록 하십시오. 당신의 마음과 감정을 달래기 위해 당신 자신의 평온한 오아시스의 아름다움과 평화를 허용하십시오. 기분이 좋고 자신감이 넘치고 평화롭고 만족스럽습니다. 이 평화로운 곳에서 즐기면서 몸에서 느끼는 것을 주목하십시오. 조용히 자신에게 나는 평화롭고 만족스럽다. 나는 평화롭고 만족스럽다. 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하면 차분하고 고요하며 만족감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평화로운 장소에 집중하여 불안한 생각을 떨쳐냈습니다. 모든 긴장이 사라지고 평온과 만족으로 대체되기 위해 기분 좋은 조화로운 느낌이 몸과 마음 그리고 영혼에 스며듭니다.
잠시 동안 당신은 내면의 평화, 평온, 안정감의 만족스러운 느낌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간단한 스트레스 해소 방법은 단순히 몸을 이완하고 평화로운 생각으로 마음을 진정시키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나는 평화롭고 만족스럽다. 나는 평화롭고 만족스럽다. 나는 평화롭고 만족스럽다. 라고 조용히 말함으로써 긴장을 풀어야 할 때마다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자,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세 번 반복합니다. 평화롭고 편안하고 자신감과 새로운 에너지로 세상을 맞이할 준비가 된 것을 느끼면서 조심스럽게 천천히 눈을 뜨십시오.